안녕하세요, 쌤시크 진혁입니다. 오늘은 톤다운 컬러 시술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컬러가 모두 빠져 노랗게 퇴색이 된 고객님의 모발에 애쉬카키와 ash gray를 mix하여 시술하였습니다. 컬러 시술 후 layered cut 시술하였습니다. 깨끗한 컬러의 발색으로 컬러의 얼룩을 지우고 애쉬카키와 ash gray의 색감이 선명하게 표현됩니다. 조명에 따라 더욱 오묘한 색감을 느껴보세요. 고객님 피부톤과 모발에 맞게 시술된 컬러는 물빠짐을 최소화하여 컬러의 유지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유지되는 나만의 맞춤 컬러를 즐겨보세요.